Come on. Hot, sicker than your average. Pop a twist cabbage off instinct. Niggas don't think shit stink.
야, 킹크랩 왜 먹어야 되냐, 이거는?
그죠? 형님, 흑주 형님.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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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밥 어디다 놨지? 아, 이게.
어, 형님, 이거 드림, 드림.
예.
어, 뭐야, 파김치 어디 갔노?
형, 형님 이쪽에 앉으시면 돼요.
아니, 니 고기 밑에 있잖아.
아, 요 밑에, 그냥 밑에도 먹어요?
어, 어, 그래, 그거 먹어.
괜찮나?
어, 너무 춥다.
와, 와, 진짜 춥다.
와, 개춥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타다키마스!
감사합니다. 형님, 이제 의자 집어세요, 형님.
잘 먹겠습니다, 진짜.
아, 얼마만에 감사합니다. 음, 고기 먹고, 깍.
아, 근데 이렇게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젓가락 다 들어가가지고.
그래, 아, 상관없어.
아이씨, 앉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이거.
고마. 음, 고기를 이쪽에 가운데, 음.
음. 이게, 이게 메인인데, 이걸 어떻게 먹지?
킹크랩 손을 뜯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음.
이러면 가려지나?
기운이 그만 먹.
<laughs> 아유, 왜 그럽니까?
아, 이 방금 밥, 밥 안 먹었다, 이. 이 집에 단내 좀 없을락 하는데.
음. 숟가락 있으세요? 숟가락 있을까요?
아, 나 젓가락 먹어.
음.
야, 정말 속이 야들야들하네.
어떤 거, 형님?
속이 야들야들해.
아, 반찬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은, 이거 파김치, 그리고 요거, 예, 이거 열무김치, 깍두기, 배추김치예요.
정말 자리 없나?
야, 호, 야, 이거 안 줘!
야, 이거. 야, 우리 무릎 꿇고만 먹을 수 있다. 무릎 꿇자.
무릎 꿇자고요?
어.
음.
이렇게 먹으면 되겠다. 어, 이거 너무 좁아갖고.
이러면, 음.
나 고기, 고기 구울게.
이러면 채팅에 앉아, 앉아, 앉아 나오시는데. 그렇게. 여기다가 보조 배터리를 딱 올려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근데 파김치 왜 이렇게 매워?
맵다고? 너 왜 매운 거 왜 이렇게 못 먹어? 아니, 앉으니까 누워서 먹으라고요? 어, 요게 제일 잘 구워졌어요. 그거 나이스.
야, 김치가 올라가 뭐 불불 끓여 먹으면 맛있겠네.
어. 와, 여기 불이 그냥 작살나죠. 근데 일로 가면 개추워, 형님. 아시죠?
응?
지금 개춥죠.
어.
어. 지금 밥을 먹는 건지 벌 쓰는 건지 모르겠죠.
나 지금 발가락 세 개 없어.
<laughs> 뭐야? 어. <coughs> 아.
와, 진짜 매워, 파김치. 형님 한번 드셔보세요.
먹었어. 너 그만해.
음.
어, 뭐야, 나 젓가락 하나.
응? 음. 아, 김치가 맛있는데.
킹크랩 한번 손대볼까?
이거 몇? 오케이.
보자. 이거 왜 뜯어야 되노?
이거 해줄게, 형님. 응.
할 수 있어?
응.
등딱지를 따가지고, 내, 내장 거기 딱 해서 거기 딱 비비 먹어야 돼.
응.
거기 딱 찍어서 먹어야 되잖아.
음, 인정.
킹크랩.
맞습니다. 아, 요거는, 이제 뒤집어가지고, 쇠젓가락으로 주둥이 부분을 팍 찔러요.
응. 어. 어.
주둥이 부분을 찌른 다음에 밑으로 내려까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정말 잘 나와요.
우와.
우와, 씨. 야, 튀기네.
오케이. 예.
야, 이거, 야, 뭔데 저거 내장 미쳤네.
야, 이거, 이거, 이거 개 맛있는 거.
와, 미쳤다.
음, 요거를 잘라서.
야, 어, 흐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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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른다.
야, 흐른다, 이거, 이거 흐르면.
가, 가위, 뭐야, 가위.
잘 먹었습니다.
어, 장어, 이야.
와.
멋지다, 멋져. 어.
오케이, 젓가락을 하나 더 뜯어놓고.
뭐야, 안 익었나?
야, 홍구야, 너 무릎 어디 아, 안 좋아?
가위가 잘 안 되는 거네.
응?
아니야? 어, 채팅창에 뭐, 물, 음. 오케이, 다시 킹크랩 하나 주둥이에 젓가락 꽂아줘서 딱, 오케이.
킹크랩 내장 한번 먹어볼게요.
오케이, 뜯었고.
어우, 씨발, 뭐, 맛이야, 이거. 이거 뭐, 이상한 국물 들어간 것 같은데?
예? 이상한 거, 나 저 숟가락에 뭐, 맛을 못 보거든요?
자,
오, 장어 또 왔고. 다리 하나,
뭐야, 이거. 내장이 왜 이래? 내가 생각한 그 맛이 아닌데.
둘, 어, 셋, 이야. 오, 다 뜯긴다. 오케이.
그럼 내장 원래 이래요?
이거 무슨 맛 나네요, 형님?
오빠,
뭐?
예.
뷰가, 뷰가 여기가 쩌는데? 내가 보는 view가 엄청 쩌는데? 이거보다?
그, 무, 무슨 말이에요?
카메라 여기다 두면 안 되겠나? 어, 이게, 이게, 저, 어.
카메라 거기요? 아, 불 나오게?
아, 그게 낫겠다, 어.
아,
이- 내가 보는 view가 존나 멋있어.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거보다. 내가, 내가 피할 테니까.
네. 오, 괜찮아요. 우와, 다리 지금 다 뜯어왔습니다.
킹크랩 내장은 원래 맛없어요? 아니, 나 저번에 킹크랩 먹었을 때 존나 맛있던데.
지금 맛이 어떤데, 형님?
지금 그냥 바닷물.
짜요?
아니, 먹어봐라.
응, 먹지 말죠. <laughs> 먹지 말자. 어, 킹크랩 딱지는 먹지 않는 걸로. 응.
이 버리자. 어, 이 뭔데, 이거.
이거 후추 좀, 후추 좀 뿌려.
어.
후추?
어.
후추, 후추. 오케이.
오케이, 후추? 오케이. 어, 나이스.
이게 덜 익어서 그래요?
아, 덜 익은 거예요. 아. 와, 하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다리 뜯고,
앵글을 어떻게 해야 되노?
다리를 뜯고, 다리를 뜯고, 어, 다리만 먹어. 오케이, 다리만. 알겠습니다. 와, 다리 개실하네.
딱 덜 익었다.
오케이.
카메라 여기다 놔두면 이렇게 보일 거야, 아마.
와, 장어 졸라 커. 앵글 좀 먹고 올게요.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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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야. 와, 뜯기가 정말 힘드네.
세명 이렇게 안 되지.
갑니다.
어, 나, 요, 요즘 나면 될걸?
어, 조명도 일로 갖고 와야 될걸요, 형님.
아,
오케이. 와, 좋지. 와, 좋지.
이 그림이 좋아요, 님들.
오케이. 이 조명만 가지고 오면 이제 더 끝내줄 거예요. 이거네. 아, 역시 불이 보여야 되거든요. 어, 꾹꾹꾹 감사합니다. 뭔가 여기 앉아.
나는 자연인이다.
오, 좋네.
어, 좋아, 좋아. 어, 이제 기훈 형님 여기 딱 오시고.
오케이, 오케이.
옆으로 살짝. 어, 좋아. 이거네. 황해 비주얼이라고. 고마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오케이.
게딱지 구워라, 구워라고?
게딱지 구우라고요?
그 어디 있노, 게딱지?
여기 있어요, 형님.
구울까? 올려놓아볼까, 그냥?
아, 일단 밥 먹자, 형님, 그냥.
어떻게?
예, 일단 밥 먹자.
<coughs>
어.
생각을 좀 잘못한 킹크랩이 좀 먹기가 좀 불편하네.
예. 그죠. 형, 형이, 형이 시작해, 빨리, 형이.
아, 나 고기 되게 두꺼워.
네. 그래가지고, 음, 아, 그,
고기 이거 육개조인데?
우리 오늘 뭐 잘못했나?
응? 어, 방금 연락하네.
음. 음.
맞네.
와, 진짜 개배고팠다. 음. 와. 형과, 다리 좀 이렇게 해봐. 형님이 반밖에 안 나오고 있어, 지금.
아, 괜찮다.
아니요, 형님, 형님 방송인데.
아니, 지금 내가 얼굴이 안 나오고 있다고?
예, 얼굴 예.
내가 물 끓게.
또, 이렇게 무릎 꿇고 먹자.
니 근데 무릎 꿇을 수 있나, 홍구야?
그래.
아, 너 무릎 안 좋아?
어?
아, 무릎 안 좋으면 이렇게. 아니, 아니, 됐어. 아, 됐어. 그럼 됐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응.
나!
아니, 홍구 무릎 안 좋아요? 무릎 안 좋으면 안 해도 돼요.
응?
응.
나, 나 아무런, 나, 그런 거 없는데?
응. 없어.
응. 그냥 살쪄가지고.
지금 채팅창 보고 뭘 하려 했어요, 형님.
아니, 이거 한번 먹어볼까?
아, 밥 한 공기 더 주십시오.
오케이.
어?
응.
벌써? 오케이. 이 시기나, 이 시기나 두 숟가락 먹었는데 벌써 한 고기를 다 먹었다고?
주걱, 주걱. 응. 응.
아, 저 장어도 이제 있겠다.
어, 이제 장어 먹어야지. 아, 아, 아씨. 아, 삼 초 안에 주스면 인정. 오케이.
자, 한번 보자. 밥 많이 펐다잉.
음, 넣어줘요.
응, 오케이. 음, 아기새들 같네.
음, 감사합니다.
어. 자, 엽총으로 쏘고 싶네. 응, 자. 아니, 그만 보이고, 씨발, 나 두 숟가락 먹었어, 이씨. 미쳤냐? 간절하게 하지 마세요.
음. 음. 그냥 고기 드세요, 형님.
음, 먹고 있어. 야, 이거 킹크랩 다리를 한번 먹어보자. 이거 어떻게 먹는 거냐? 이거라.
가위로
어.
킹크랩 다리.
아, 저 고기 꺼내야겠다.
뭐 잘라서.
이쪽, 이쪽으로 자, 잘라야 되는 거 아니냐?
이게 여기 살짝 해놓고. 이야, 나온다, 이제. 와. 요거를 잘라서, 이야, 이거를 진짜 보여드려야 되는데.
와, 지기네.
와, 다살이거든요. 와.
오케이. 기훈이 벌써 밥 다 비웠나? 나 홍구가 다 비웠어요. 저는 두 숟가락 먹었다니까요, 지금.
예, 까는 거 이렇게 까는 거예요. 아시겠죠, 형님?
응, 오케이. 니가 가져, 이제.
가위로 이거 좀, 잘라.
예.
야, 근데 좀 덜 익었네.
오빠, 이거 좀 잘라주라.
아니, 맛 어떤데?
맛있죠?
이걸, 이거 장어 좀
이렇게 까라고요, 이제.
어, 고맙다.
잘라.
장어 자르라고?
어.
가위 형이 가져갔어.
이 새끼.
<laughs> 장어 형이 가져갔어.
뭐, 뭘 잘라줘?
가위로. 장이, 장어, 장어.
어, 맛있다. 아, 그냥 킹크랩 맛있는데, 형님?
야, 우리는 할 일이 언제 끝나냐, 도대체? 어? 언제까지 움직여야 되는데?
음.
가위는 왜 이렇게 잘 안 드냐?
밥 먹기가 힘든데, 형님. 네.
아, 잠깐만, 지났다, 지났다, 씨발! 아! 아, 허벅지, 씨! 아, 네, 네, 어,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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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어, 좋아. 어, 하나 백으로 감사합니다. 김, 어, 김호가 고맙습니다. 음, 좋아.
여러분들, 그럼 장어 제가 한 마리 먹는 거 컨텐츠 해도 되겠습니까?
오케이. 홍구 진짜 잘 먹고, 얘 먹방을 잘해요.
자, 그럼 장어가 한 마리가 통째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쇠고기를 먹습니다, 쇠고기.
음.
음, 좋아. 요거를 깍두기로. <coughs> 음.
킹크랩.
음.
살짝 덜 익었다, 이.
진짜요?
고기도 덜 익었어요. 장어도 덜 익고.
<laughs>
이거 내가 보기에는 지금 못 먹어.
음. 그 정도예요?
어? 많이 덜 익었는데?
아, 이제 우리, 그냥 맛있다고 뻥 쳐줘요. 이러면 우리 집에 아무도 안 와요.
오, 존나 맛있네.
야, 맛있네.
아, 근데 오늘 우리, 저희 우리가 너무 이렇게 긴박해서 그래.
응.
마음도 급하고.
우리가 급하게 했어요, 급하게.
음.
음.
내가 뭐 이거 윽박이 너희 집에서 익혀서 네가 먹어라, 그냥.
이걸요?
어, 그게 낫겠다.
아니, 아니, 근데 이거,
응.
봉투에다 해드릴게요. <laughs> 진짜로. 아니, 저 이거, 엄마랑 먹은 지도 얼마 안 됐고,
아니, 이거 집에 와서 더 쪄먹으면 먹을 수 있어요?
예, 먹으시세요. 이거 기훈 형님이랑 홍구랑 집에 가서 떠먹으면 또 먹을 수 있죠?
아니, 다시 구우면, 저희 집 그냥 다시 구우면 또 계속 구워서 루즈하고 하니까 그냥, 그냥 밥 먹는 게 나아.
어, 여기, 여기서 다시 굽지 못해요.
어.
어. 어. 와, 수달님께서 오백 개 동급 수달님, 감사합니다.
아, 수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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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구나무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재밌게 들어서 감사합니다.
와.
응.
또 우리 방 형님, 우리 방 형님.
음, 재밌게 다니 감사합니다.
오, 홍구, 홍구, 홍구방이 큰 손 많으시네.
와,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저는, 아, 이제는 홍구 거 먹어야지, 그러면.
어, 그거 한번 먹어봐라, 그쪽에. 그쪽에도 덜 익었을 텐데.
예. 이거를, 아, 민심은 지금 라면이긴 한데, 실제 미안해. 우리 집에 있는 게 없어가지고, 미안해요. 잠시만요.
아, 집에 와서 라면에 넣어서 먹으라고?
아, 어, 그, 어, 그, 뭐, 그게 딱이네.
오케이, 한 집에, 집에 싸갈게요, 형님.
어.
싸갈게. 응.
오케이. 어, 싸, 싸가셔가, 왜, 아까우니까.
아까우니까.
저는 이거 맨날 먹었어요, 엄마랑.
그거 좀 덜 익은 느낌이다.
요것도 한번 홍구 먹어볼게요, 홍구.
어, 홍구 맥이.
아니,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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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형님.
왜?
형님이 한번 드셔보세요.
아, 나는, 나는 고기.
야?
어, 우리 형님. 어, 제 매니저 형님이시거든요.
아우,
이거는 밑에 있던 거 익은 것 같거든요.
뭐라?
저는 아까 이거 먹었는데, 우리 형님.
좋아.
게맛살이네.
아, 예, 홍구, 내 고기 세 개.
근데, 아니, 가까이 한번 보여드릴 수 있나요?
주대 형님.
익기는 진짜 잘 됐거든요? 음.
보이시나요?
오케이.
게맛살이에요.
그리고 홍구 너도 하나 잘라줄게, 이제.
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물이 나오면 안 된다, 오빠가. 물이 나오면 덜 익은 거래.
아.
어, 근데 우리 지금 물 개같이 나오잖아.
아, 킹크랩에서 물이 나오면 안 돼요?
음.
아.
이게 찜기가 군형이 다 이게 틈이 있어갖고 좀 덜 익었나 봐.
장어 꼬리도 드렸습니다, 형님.
어?
아, 그런 이유가.
야, 장어, 야, 장어 맛있더라, 홍구야.
아.
장어요? 안 익었습니다, 형님. 그냥,
어, 장어, 장어 개맛없던데? <laughs> 야, 너네 장어 개맛없던데?
어.
먹어?
아, 뭐 했지, 아, 형, 그 형님, 지금, 어.
아, 먹어도 돼? 어.
지금 장어 얘기하고 있어요, 형님.
오케이, 오케이. 먹어보겠습니다.
어. <coughs> 물로 쪘는데 물이 왜 나오냐고? 물로 쪘으니까 물이 나오지 왜 나와요, 형님들?
나, 이거는 육회인데, 진짜?
예. <laughs> 장어요?
아, 장어 말고 소고기.
아, 이래서 뭐든지 천천히 해야 되거든요, 뭐든지 천천히. 와, 얼굴에 핸, 아니, 얼굴에 핸드폰에 물 다 떨어졌네.
아니, 이렇게 요리 오래 하고 지금 이 맛 실화냐?
어, 어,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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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진짜로? 근데 배고파서 먹는다, 진짜.
살기 위해서. 어, 안 먹으면 허기져서 운전 못해요. 와.
이거 안 익은 것 같은데.
아, 형 안 익은 것 같아요?
맞아, 맛이 좀 이상하죠?
안 익, 안 익, 안 익었다.
그, 그, 먹, 그 먹지 마세요. 안 익었어요? 와, 이렇게만 했는데.
우리, 제대로 익은 게 부채살밖에 없어.
와, 까비. 부쳤어?
얇은 거?
응.
아,
나는 그거 한 개도 못 먹었는데?
나 안 먹었는데, 그럼?
아, 진짜요? 먹었잖아! 나만 먹었냐?
나 살코기 그거 먹었어, 살치살.
그거 누가 먹었는데? 부쳤어.
윤이 형님.
형님 먹었어요?
아니, 뭐, 명순이 왔다 갔니?
그래요?
<laughs>
누가 먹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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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먹었나?
오케이.
저 이름을 몰라요?
오늘 김치랑 밥 먹는 빌드야.
음, 오케이. 원래 자연인은 김치에 물 말아서 밥을 먹어요.
그렇지. 이게 제일 맛있지.
음. 아, 홍구가 이거 이따가 너 싸줄게.
응.
음, 바로 끝나면. 가서 배우시장 먹어.
응.
음. 아, 고기 안 익었지?
아니, 익었어. 이건 익었어. 이게 익은 거야.
야, 호야, 그 고기 얇은 거 좀, 얇은 거.
이거야? 한번 이거 먹어보세요.
고방.
응, 나도.
어. 이게 마지막이다.
이거, 오케이.
음. 음, 근데, 사실 요리 더 이상 하기 싫어요, 진짜.
아, 수영권 라면 있다고요? 음. 너무 추워요. 조금만 봐주세요. 미안합니다. 죄송해요, 형님들.
제가 집에 가서 넣어서 끼려 먹을게요. 지금 발가락 없거든요, 진짜로.
음, 집에 가.
음.
고기에서 후추 맛밖에 안 난다.
응? 뭐였어?
아, 물 한 사람 말해. 이 물 먹는 물 맞나, 오빠가.
뭐야? 예. 저 지하수. 지하수.
아. 야, 비건 용화님이 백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디 방 회장님이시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 잠깐만, 어, 지났다. 아, 씨발.
와, 푸짐하게는 진짜 푸짐하게 했는데, 아깝다, 킹크랩.
음.
그죠, 형님?
싸갔으면 집에서 맛있게 먹어야지, 뭐.
어, 싸가, 싸가, 어. 와.
아, 또 용화님 또 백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백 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부식이는 내가 보기에 온다고 롤 좀 개그치하고 있겠네.
응. 응. 부준이 아까 전화했는데 롤하고 있대요, 롤, 롤. 스트레스 풀러가서 스트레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
어.
형님, 이제 우리 도망갈까요?
응? 응.
인사 바로 드리고 도망갈까요?
그냥 그때 마무리 딱 하고 하자. 어.
예, 오케이.
그래서 오늘, 제가 제가 마무리할게요, 형님들. 오늘 윽박이 거북선 만들러 지금 홍구랑 저랑 열한 시, 열두 시부터 방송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한 다음에 먹방까지 했는데, 사실 오늘 이렇다 할 성과는 없었지만, 오늘 보완점을 찾았기 때문에 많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그리고 오늘 진짜로 열심히 했습니다. 동생 방송 그래도 좀 더 잘 되라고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좀 마음대로 안 되는 부분이 많았고요. 예. 인생이 원래 이런 거잖아요. 예.
음, 맞아요, 맞아요.
계획에 예정되지 않은 일 생기고, 예.
음.
이렇기 때문에 인생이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형님들. 예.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일단 뭐, 홍구야, 어땠냐, 오늘?
오늘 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부분이었는데, 아, 좀 아쉽습니다.
음. 어.
그거 맞지? 어. 다음에, 저 상류사 할 때 윽박이 홍구 한 번 더 부를게요, 형님들. 그때 만날게요.
오케이.
예.
어, 그거는 제가 형님 방금 바로 할게요.
어, 일정 잡아가지고, 예, 윽박이랑 홍구한테 말한 다음에 그때 볼게요, 형님들.
음.
예.
오케이. 마지막으로 제가 한 말씀 드리면은, 진짜 고맙습니다.
어, 윽박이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
오늘 제 거북선 콘텐츠를 도와주러 기훈 형님이랑 홍구가 왔는데, 아, 초반부터 조금 안 풀렸어요. 그 만드는 과정, 그리고 먹방에서 좀 힘들었는데, 그래도 즐겁게 해주셔서 진짜 고맙습니다.
음.
날씨 너무 추운데. 아, 팬분들 고맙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윽박이 고생했지.
우리 내일 만나요.
어. 왜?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내일도 형님들 윽박이 거북선 만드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갈게요, 형님들.
안녕히
아, 진짜
반갑습니다.
계세요.
아, 반가, 안녕히 가세요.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열두 시부터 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 와중에 매니저 먹방이라는데?
아, 진짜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할게요. 안녕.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내일은 작약고 형님 오고 다른 분들 오십니다. 기대해주세요.